자, 이번 강의는 분사구문. 분사구문. 자, 분사구문은 음, 고등학교 시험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어, 해석할 때도 많이 좀 중요해. 어, 이 이름에 이름에 보면 분사구문이라고 돼 있잖아. 자, 여기 분사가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있지. 아이엔지하고 피피. 자, 여기서 분사구문은, 여기서 분사 얘기하는 건 아이엔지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이렇게 아이엔지를 이용한 뭐? 구문. 그게 분사구문이야. 자, 분사구문을 먼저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렇게 시작하는 게 다 분사구문이야. 좀 이따 나오는 거 보여줄게. 자, 문장의 맨 앞에 뭐가 나온다? 아이엔지. 나와. 자, 문장에 가. 자, 그 다음에 콤마 나오고 주어 동사. 이게 분사구문이야. 아이엔지. 현재 분사. 자, 그 다음에 피피로 시작해. 이디. 그 다음 가. 그 다음에 누가 나와? 주어 동사. 이게 분사구문의 대표적인 거야. 물론 저기 어법상으로 아이엔지하고 피피가 시험에 잘 나와. 자, 그건 차치하고 우선 분사구문은 맨 앞에 아이엔지나 뭐로 시작한다? 피피로 시작하는 거. 이게 분사구문이야. 자, 또 하나가 자, 이런 모양. 또 하나는 접사가 있어. 아이고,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이렇게 쓰시나요? 자, 접사가 있는데 접속사 바로 뒤에 누구나 아이엔지나 피피로 시작해. 쭉 가다가 컴마 나오고 주어 동사. 자, 얘도 분사구문이야. 그치? 이 분사구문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자, 그 다음 또 하나가 아, 뭐냐면 명사가 나와. 명사. 명사 바로 뒤에 누가 나온다? 아이엔지하고 피피가 나와. 그리고 가다가 컴마 나오고 주어 동사. 요 분사구문. 자, 그럼 분사구문의 대표적인 가장 큰 세 개 형태는 하나, 둘, 세 개지. 하나, 둘, 세 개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어, 문장이 나와, 앞에. 이렇게 나오다가 가. 문장이 가다가 컴마가 나와. 그리고 뒤에 누가 나오는 거? 아이엔지나 누가 나온다? 피피가 나온다. 이렇게. 그 다음에 문장이 이어지는 거. 이것도 분사구문인데 여기서는 분사구문이 이게 훨씬 더 많아, 얘보다. 압도적으로. 자, 이런 거를 우리가 능동분사구문, 이걸 수동분사구문이라고 해. 접사 있는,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뭐 독립분사구문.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해석하는 방법과 얘가 모양이 나오는 거를 한번 설명을 해줄게. 자, 분사구문은 원래 어디서 만드는 거냐면, 자, 색깔 따라 해볼게. 자, 접속사 있어. 맨 앞에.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 됐지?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컴마 주어 동사. 자, 여기에 접속사는 부사절의 접속사를 얘기하는 거야. 자, 부사절의 접속사가 누가 있지? 자, 그렇지. 우리 학원 애들은 뭐 정확히 다 기억하겠지? 이조 시대 양보. 자, 이걸 기억하는 거야. 이유, 조건, 시간, 부대 상황. 자, 오케이, 이해됐어? 이유, 이조, 시대, 양보 먼저 외우고, 이유, 조건, 시간, 부대 상황, 양보. 자, 이렇게 외우고. 자, 그럼 이유는 해석이 뭐냐? 때문에 라고 되는 거야. 조건은 뭐다? 라면. 시간은 조금 많지. 시간은 뭐뭐 할 때, 동안, 뭐 후에, 전에, 이게 다 시간이지. 부대 상황은 뭐냐면 하면서야. 뭐뭐 하면서. 양보는 뭐뭐 일지라도야. 자, 이렇게. 자, 여기 부사절이 우리가 부사절 접사를 다섯 개를 배우잖아. 여기에 있는 접사 이 다섯 개 중에 하나야. 뭐 만약에 이유면 누가 되는겨? 뭐 대표절 하나 쓰면 만약에 이유면 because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조건이면 뭐 if 정세고, 시간이면 뭐 when 같은 거 있고, 부대 상황은 while, 양보는 though지, although, though. 이렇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러한 부사절의 접사 뒤에 주어 동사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이쪽을 무슨 절이라 하게, 접속사 안에 있는 걸 무슨 절이라고 하지, 얘들아? 종속절이라고 하지. 자, 이쪽 바깥에 접속사 바깥에 있는 주어 동사를 뭐라고 한다 그래요? 주절이라고 한단 말이야. 자, 분사구문은 이런 부사절의 접속사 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거야. 자, 얘를 바꿀 때 어떻게 바꾸냐면 제일 먼저 누굴 지운다? 접사를 지워. 그 다음에 누구 붙여? 자, 주어를 지워. 근데 주어가 같을 때 지우는 거야. 여기 잘 들어야 돼. 접사 지워, 주어 지워. 그 다음에 여기를 분사로 바꾸는 거야. 무슨 구문이니까? 분사구문이니까. 자, 그럼 누구로 시작하니? 여기는 바뀌는 게 아니야, 얘들아. 여기는 똑같이 쓰는 거야. 그러면 누구 시작해? 아이엔지 나오지, 이렇게. 그 다음 가지? 맞아?
그 다음에 컴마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게 간단해, 이게 간단해? 얘 지우고 얘 지우고 여기다 ing 붙였잖아. 이게 더 간단하지, 그렇지? 분사구문은 좀 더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 쓰는 거란 말이야. 자, 요게 하나야. 자, 그 다음 두 번째가 접속사 주어 동사에서 선생님이 아까 접속사 지운다 했잖아. 근데 접속사를 안 지워도 돼. 이 접속사의 뜻을 분명히 하고 싶을 때는. 그럼 접속사를 써줘. 그냥. 들어갔지? 그 다음 주어 지우지? 그 다음 ing잖아. 그럼 이렇게 나오는 거야. ing. 자, 이해됐니? 이게 첫 번째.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이게 첫 번째, 이게 첫 번째 모양, 이게 두 번째 모양이야. 자, 세 번째 모양이 이렇게 나와. 여기서 다 나오는 거야. 자, 접사 지우고, 접사 지워. 근데 주어가 다르면 못 지워. 주어가 다르면 못 지우거든? 근데 주어의 품사는 명사지. 그럼 명사를 써, 여기다. 그 다음에 여기를 뭐로, 뭐로 바꾼다고? 여기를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거야. 자, 오케이, 이해됐어. 여기를 분사구문 바꾸면 누가 나와? ing지. 주어 동사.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분사구문의 개수가 몇 개가 나오는 거야? 하나, 둘, 세 개가 나온단 말이야. 지우고, 지우고, ing 붙이는 분사구문. 그지? 접사를 그냥 살려도 된다, 그치? 의무가 아니란 말이야. 써주고 싶을 때 쓰고, 주어 지우고, ing. 자, 근데 여기랑 주어가 다르면 지우고, 여기다 명사 쓰고, 그지? 그 다음 뒤에 ing 이렇게. 자, 모양이 세 개가 나온 거야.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모양이 뭐야? 얘하고, 얘하고, 얘를 설명했지, 선생님 세 개. 자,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이해. 그 다음에 수동으로 가보는 거야. 수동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써봅시다. 얘들아, 접사 있어요, 이게. 똑같이. 부사절을 분사구문으로 바꾸는 거니까 접사 꼭 있어야 돼. 그 다음 누가 있어? 주어 있고 동사 있지. 그 다음 가. 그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 있지. 자, 여기서 분사구문 만들 때, 자, 접사를 지워. 아이고, 아이고, 쏘리. 이렇게 쓰면 안 돼. 다시 쓸게. <coughs> 자, 여기 be동사 플러스 피피로 돼 있는 거야. 자, 이게 태가 뭐지? be 피피로 돼 있으면 수동이지. 자, 문장이 수동태로 돼 있을 때 어떻게 만드냐면, 자, 아까 똑같아. 접사 지워. 주어가 같으면 지워, 지워. 그러면 be 피피니까 여기다 뭐가 붙는 거야? ing 붙여야지. being이 나오잖아. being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 being은 항상 생략해. 그러면 수동태일 때는 여기도 지우고 여기도 지우고 being을 지우니까 누가 나오니? 피피만 나오겠지.
이렇게 나와. 자, 이게 첫 번째. 자, 이해됐지? 자, 두 번째 가볼게. 아까 여기랑 똑같은데 접사를 안 지워도 된다 했잖아. 뜻을 분명히 하고 싶으면. 그럼 접사를 써줘. 자, 여기까지 됐어? 접사 써. 그 다음에 누굴 지워? 주어 지워. being은 항상 뭐 한다고? 생략해. 그러면 얘 지우지, 얘 지우지, 얘 지우잖아. 얘 지우고 얘 지우면 누가 나오니? 그 다음 피피가 나오지. 그럼 피피만 나와. 접사 바로 뒤에 누가 나온다? 피피가 나와. 이렇게 나오게 돼. 자, 이해됐지? 자, 세 번째. 아까 접사 지우고 주어를, 주어가 여기랑 다르면 못 지운다 했잖아. 주어를 지운다는 얘기는 주어를 지워도 누군지 알 때만 지우는 거야. 근데 여기랑 여기랑 주어가 다르면 지우면 누군지 모르잖아. 그래서 서로 다르면 지우면 안 돼. 그럼 세 번째 어떻게 되니? 접사 지웠지? 주어를 그대로 써줘야지, 명사. S. 그 다음에 being은 생략한다 했잖아. 그 다음 누가 나와? 피피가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총 모양이 몇 개가 나오는겨? 그렇지. 그냥 피피로 시작하고 컴마 있는 거. 접속사 피피 컴마 명사 피피 컴마. 그 밑에 거야 이게 다. 얘들이지. 그냥 피피, 접사 피피, 그 다음에 뭐? 명사 피피. 이렇게. 자, 됐어? 자, 요거는 우선 좀 이따 나중에 설명하고. 자, 그럼 얘들을 해석을 어떻게 하냐, 이제 해석하는 방법. 해석은 여기, 자, 예를 들어볼게요. 한번. 얘를 분사구문 맡으면 어떻게 돼? 지우지? 주어가 같이 지우지. 여기 ing 붙이니까 누가 돼? Seeing a tiger. 이렇게 되지? I ran away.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위에 문장에 내가 호랑이를 봤을 때 나는 달아났다지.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는 해석이 같은 거 아니야. 이거하고 이거는 해석이 같지. 왜냐면 여기서 이게 나온 거 아니야. 즉, 요 앞에 ing가 나왔을 때 이거의 해석은 이 접사를 붙여서 해석하는 거잖아. 여기서 사라진 접사를 붙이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 분사구문을 해석할 때 이 사라진 접사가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잖아. 그래서 분사구문을 해석할 때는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로 하면 돼. 즉, 때문에냐, 라면이냐, 시간이냐, 양보냐, 일지라도냐 하면서냐. 그러면 호랑이를 보면서 호랑이를 봤을 때 호랑이를 봤기 때문에 호랑이를 본다면 이렇게 호랑이를 봤을지라도, 그러면 제일 나은 게 뭐야? 호랑이를 봤을 때 나는 달아났다. 호랑이를 봤기 때문에 나는 달아났다. 둘 다 맞지? 그럼 둘 다 되는 거야. 자, 이해됐어 이거? 자, 하나만 더 해볼게 이제. 자, 복잡하니까 잘 들어. 이번엔 수동태에 나온 거 있지? 한번 더 해봅시다. 다른 색깔로.
자, 어, if it is seen from a distance, it looks like a human face. 자, 이렇게 해봅시다. 자, 만약 그것이 보여지면 멀리로부터 그것은 인간의 얼굴처럼 보인다. 그러면 이쪽에 이조시 양무 중에 조건이잖아. 이쪽을 분사구문 바꿀 수 있잖아. 그러면 if 지우고 주어가 같으면 지운다겠지. 그 다음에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이게 being이라겠잖아. 근데 being을 항상 생략한다겠으니까 seen from a distance가 나와 실제. 맞지? 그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분사구문이 seen from a distance. 그럼 여기에 해석이 몇 개가 된다고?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야. 만약에 이게 없을 때, 이게 안 보이고 실제로 문장에 요것만 딱 쓰여 있을 때 seen이 피피의 해석이 뭐뭐 해진, 된, 당한, 받은이잖아. 이렇게 뭐뭐 해진, 된이 가장 많지? 그러면 멀리서 보여지는 맞아, 그지? 그것은 인간의 얼굴처럼 보인다잖아. 그러면 멀리서 보여진다면 그것은 멀리서 보여지면 인간의 얼굴처럼 보인다. 이렇게. 멀리서 보여졌기 때문에 그것은 인간의 얼굴처럼 보인다. 이것도 약간 맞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라면도 되고 때문에 멀리서 보여졌을 때 그것은 인간의 얼굴처럼 보인다. 이것도 약간 맞지, 그치? 자, 이렇게 즉 분사구문은 맨 앞에 ing나 피피로 시작하면 분사구문이고 이 ing의 피피의 해석은 이 다섯 가지로 하는 거예요. 자, 더 쉬운 방법은 얘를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오케이. 봐. 호랑이를 본 나. 호랑이를 본 나는 달아났다. 이게 쉬운 방법이야. 자, 멀리서 보여진 그것. it. 멀리서 보여진 그것은 인간처럼 보, 인간의 얼굴처럼 보인다. 이렇게 해도 돼. 자, 이해됐지? 어. 그 다음에 이 접속사 있는 거 있잖아. 접사 있던 것도 마찬가지야. 접사 있는 거는 더 쉽지. 만약에 접사를 생략 안 했을 때 이게, 자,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그냥. 얘가 접사를 생략 안 했으면 이 앞에 누가, 누가 있었겠어? 이 앞에 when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럼 접사 버려도 ing지, 이거. When seeing a tiger잖아. 근데 이거는 해석이 쉬워. 그냥 붙이면 되지. 접사 여기 써 있는데. 호랑이를 봤을 때지. 굳이 이걸 안 따져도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얘들아? 그치? 이게 훨씬 더 쉬운 거야. 어, 얘는 훨씬 더 쉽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명사, 이 명사 뒤에 ing, pp 나오는 거는 좀 이따 선생님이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이게 약간 어려워, 난이도. 그 다음에 컴마 뒤 ing 위주로만 설명할게, 분사구문. 컴마 뒤 ing 해석은 뭐뭐 하면서야. 이게 일 위, 두 번째가 그리고 뭐뭐 하다야. 자, 다시 한번 컴마 뒤 ing가 나오면 그것도 하나의 패턴이야. 그러면 이 컴마 뒤 ing 해석 뭐라고? 뭐뭐 하면서 그리고 뭐뭐 하다. 요 정도로 하면 돼. 자, 이해됐죠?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멈춤 누르고 필기하십시오. 자, 이제 진짜 보여줄게 한번. 예문을 봅시다 한번. 예문을 봐야 되는 거라. 자, 얘를 해석으로 바라보면, 자, 맨 앞에 뭐로 시작했어? ing. 얘는 뭘 앞에 뭐야? 피피로 시작했지, ed. 그럼 분사구문이라고. 그리고 뒤에 누가 있어요? 컴마. 여기도 컴마. 왜냐면 맨 앞에 ing로 시작하는 거는 얘들아 분사구문만 있는 게 아니고 동명사도 있단 말이야. 근데 동명사는 뒤에 컴마가 없어. 선생님이 뭐라 했지? 앞에가 부사로 시작하면 뒤에 누굴 찍어준다고? 컴마. 그렇지. 자, tap his finger. 그의 손가락을 두드리다야. 크게 책상 어디? 위에. 책상 위에 큰 소리로 뭐 했다? 그의 손가락을 두드리면서 뭐뭐 하면서가 낫지. 두드렸을 때, 두드린다면, 두드렸을지라도 이렇게 돼야 되잖아. 이주시대 양보 해석이. 두드리면서 그는 만들었다. His impatience. 그의 성급함과 and dissatisfaction. 불만이 알려지도록. make 목적어 피피지. 자, 우리 몇 형식에서 배운 거야? 오형식, 목적, 보어 파트가 다 있습니다, 이거. 그는 만들었다. 그의 성급함과 불만족이 알려지도록. 됐어? 그의 손가락을 두드리면서 큰 소리로 책상 꼭대기에 그는 이거 이걸 알려지게 만들었다. 자, 프레스가 압박, 압박하다야. 압박하다. 그러면 이디니까 <clears throat> 압박한 거가 아니고 수동이라고 했잖아요. 압박 받은이지. 이제 압박받은. 자, 압박받았기, 자, 압박받았기 때문에 압박받았다면 아닥, 압박받았을지라도 이런 거 중에 하나잖아요. 그지? 시간의 압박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어디에? 교착 상태에 이게 빠져있느냐. 이것도 피피야. 원래 원형이 stick이야, stick.
이렇게. 교, 이게 빠져있느냐. 교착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됐어? 그러면 얘를 뭐라, 뭘 붙이는 게 낫다고? 때문에가 낫다는 거 알 수 있지, 아까 그 중에. 자, 시간의 압박을 받고 교착 상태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녀는 have no idea는 모르다야. She had no idea. 그녀는 몰랐다. How to finish the paper. 어떻게 논문을 끝내야 할지. 어떻게 그 논문을 끝내야 할지를 몰랐다. 자, 이해됐어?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자, 하나 더 갑시다. 연습 잘해, 얘들아, 이거. 자, 두 번째 봅시다, 한번. 자, not having been to the city before. 자, 이 not으로 시작한 거는 분사구문의 부정은 분사구문 앞에 있어. 자, 맨 앞에 ing 시작했지? 그리고 누구 있어? 콤마, 분사구문. 자, 오케이, 이해됐어? 자, while이 뭐야? 동안이라는 시간의 접사지. 이조시대 양보에. 자, 시간의 접사 부사절 바로 뒤에 ing 있으니까 무슨 구문? 분사구문. 그 다음에 have been to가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Have been to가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자, 그 도시에 전에 가본 적이 없었다 하고 I need some tourist pamphlets. 나는 여행자 팜플렛이 필요했다지. 그러면 내가 그 도시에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봤지. 이조시대 양보 중에 뭐가 맞다고? 이유가 맞는 거야. 쉬운 방법은 이렇게 수식한다고 했잖아. 그 도시에 전에 가본 적이 없는 나는 이렇게 해도 돼. 그지? 일부 관광객 팜플렛을 필요로 했다. 자, 두 번째, Can we sustain our standard of living? 자, 우리가 stand, sustain, 유지할 수 있을까? Our standard of living, 우리의 생활 수준을 in the same ecological space, 동일한 뭐야? 생태 공간에서. 그지? 자, 이게 while이 뭐뭐 하면서가 있잖아. 그지? 소비하면서. The resources of the space, of that space. 그 장, 그 공간의 뭐야? 자원을 소비하면서. 얘는 해석이 쉽다겠지. 바로 붙이면 된다고, 접속사. 자, 이해됐지? 이게 다 한 거야, 지금, 분사구문. 어. 안 한 게 없지, 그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분사구문은, 이건 직접 보면서 해줄게, 이제. 자, 여기는, 자, 이걸 해볼게. 분사구문의 관용 표현이라고 돼 있지, 이거. 자, 그럼 얘들은 뭐 해야 되니, 그냥?
그렇지. 이거는 그냥 무조건 암기지. 자, 아니 암기. 가르치는 게 아니라, 물론 여기 있는 단어들은 네가 다 찾아봐 하나씩. 자, 이제 이걸 설명을 하게. 그리고 자, 이따 필기해. 자, with 있지. 그 다음에 뒤에 명사가 있어. 자, 얘는 전치사니까 항상 명사는 있을 거 아니야. 그 뒤에 누가 나온다? ing나 이렇게 피피가 나오는 거야. 어, ing나 피피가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얘도 분사구문이야. 다시 한번 with 다음에 명사 다음에 ing나 피피. 자, 이걸 부대 상황이라고 해. 자, 이걸 뭐라고 한다고? 부대 상황의 with라게. 해석이 뭐라 돼 있어? 뭐뭐 한 채로 뭐뭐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뭐뭐 해서 뭐 이 정도 돼. 만약에 얘들아 얘가 이렇게 해석이 안, 이거로 해도 안 되잖아. 그러면 이주시대 양보야. 모든 분사구문은 이주시대 양보로 통한다. 자, 그러면 만약에 with 다음에 명사만 보이잖아. 그러면 나도 이게 분사구문인지 선생님도 몰라. 어, with 다음에 누가 나왔을 때? 명사가 나왔을 때 나도 이게 분사구문인지는 알지 못한다. 근데 그 뒤에 ing나 피피가 딱 나오면 아, 얘 분사구문이네. 자, 그럼 중요한 건 패턴을 알면 내가 패턴을 해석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 했잖아. 그럼 해석이 이쪽이 주어야. 이가를 붙여. 누가? 이쪽이 이거야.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얘는 뭐뭐 된 채로. 이렇게 되는. 누가 뭐 된 채로. 얘는 누가 뭐 하는 채로 누가 뭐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해됐니? 됐어? 자, 멈춤 누르고 필기하십시오. 멈춤. 잠깐 시간 줄게. 자, 필기 시간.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할게. 요거는 직접 약간 써야 될 것 같아. 자, 요번이 뭐냐면 요거야. 아까 우리 분사구문 할 때, 자, 만약에, 아, 다시 쓸게. 자, 이것도 필기해야 돼. 필기하기 좀 많지, 그지? 자, 접사 하나 있다. 그 다음에 주어가 들어가고, 비동사 들어가고, 형용사가 있어. 쭉 가. 그 다음에 또는 명사가 있어. 쭉 가. 그 다음 조동사 이렇게 나오지. 자, 우리 선생님이 배운 게, 접사 이주시 양보 들어가고, 주어 있고, 이렇게. 분사구문은 이쪽을 바꾸는 거랑 했잖아. 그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분사구문 만들어 봅시다. 접사 지우지. 주어가 같으면 지워. 근데 여기 being, 이게 ing 붙이면 being이잖아. ing 붙이면 being이지? 근데 내가 being은 뭐 한다고? 생략한다 했잖아. 그러면 문장의 맨 앞에 형용사나 명사로 시작하고 쭉 가서 컴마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지. 자, 그럼 얘도 무슨 구문이다? 분사구문이다.
오케이? 이 앞에 비동사가 생략돼 있다고 봐야 돼. 해석할 때. 얘랑 합치면 이거 뭐뭐 하다고 이거는 뭐뭐 이다지. 비동사 해석하는 방법 선생님이 엄청 많이 알려줬잖아. 수업할 때. 자, 이해됐어? 자, 요런 분사구문도 있다고. 뭐로 시작한 거? 형용사나 명사로만 시작하는 거. 자, 멈춤 누르고 필기 하십시오. 필기 시간 줄게. 자, 그럼 예문을 볼게 한번. 자, adolescent. 자, 청소년들은 have been quick. 아주 재빨랐다. 어디에? Immerse themselves. Immerse oneself는 몰두하다. 몰두하는 것에. 몰두하는데 재빨랐다. In technology. 어디에? 기술에. 기술에 몰두하는 것에. 자, with가 나왔는데, 어? 그 다음에 여기 most, most 청소년들 얘기하는 거야. most adolescent야. 어, with 목적 ing잖아. 아, 그럼 얘는 뭐네? 분사구문인 거 알 수 있지. 부대 상황이. 그럼 얘가 주어, 얘가 하면서랑 있잖아. 그러니까 대부분이 사용하면서, 대부분이 사용하면서 인터넷을, 대부분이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to communicate, 소통하기 위해. 됐지? 자, judging from은 이런 거 외워야 한다 했잖아. 아까 위에 있었잖아. 뭐뭐를 고려할 때. His latest novel, 그의 최신 소설을 고려해 볼 때. That I have read, 내가 읽었던. He seems to be a fairly promising writer. 그는 seem to가 뭐뭐처럼 보인단 말이야. 뭐뭐인 것 같다. Be a fairly, 상당히 유망한 작가인 것 같다. 이렇게. 자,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안 한 게 하나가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 있나? 아, 사 번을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사 번에서 내가 해석을 할 때 위에서 배운 패턴을 찾는 거야. 내가 좀 아까 설명을 했잖아. 그럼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고? 패턴이 있을 거 아니야. 그 패턴을 찾고 해석해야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기 패턴은 뭐니? desperate이 필사적이냐. 형용사로 시작했단 말이야. 콤마 나왔지. 여기 누가 생략됐다 했지 아까? being이 생략됐다고 했었거든. 기억 안 나는 사람 다시 거꾸로 다시 돌려봐. 어? 피피로 이렇게. 자, 그러면 자, keep 다음에 from이 나오면 막다야.
어? 막다야. 그 자신과 그의 가족을 가족을 굶주리는 거로부터, starving으로부터 막으려고 필사적인 에릭은, 수식이 된다 했잖아요. 이렇게 에릭은 took any available job, available job. 이용 가능한 어떤 일이든 뭐 했다? 잡았다. 얘는 이용 가능한 어떤 일이든 했다. 이렇게 해도 되겠지? 어. 그래서 형용사 나올 때는 간편 반모처럼 이렇게. 또는 이조시대 양보로 정확히 하면 뭘까? 자신과 가족이 굶주리는 것부터 막으려고 필사적이었기 때문에, 때문에가 맞지. 이렇게. 자, 이해됐어? 자, 연습 문제 할 때는 그 안에서 누굴 먼저 찾는다? 그렇지. 패턴을 먼저 찾는다. 패턴을 찾고 그 패턴에 맞는 선생님이 해석하는 걸 알려준 걸 그대로 적용하면서 하면 돼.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